콩팥이 이렇게 등 쪽에 있기 때문에 총을 쏜다고 했잖아요. 임신하신 분 같은 경우에는 좀 눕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조직 검사를 못 하는 건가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킹콩님. 오늘은 신장 조직 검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암이냐고요? 많은 분들이 암에서 조직 검사를 한다고 알고 계시죠? 하지만 신장 조직 검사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오늘은 신장 조직 검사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두 분 교수님, 먼저 킹콩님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남대병원 신장내과 김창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남대학교 병원 신장내과 오태렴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두 분 교수님 너무 감사해요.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가지고. 신장 조직 검사는 저희가 일반적으로 하는 검사는 아니잖아요. 얼마나 자주 하는 검사인가요?
일단은 생각보다는 자주 하는 검사시고요. 전남대학교 병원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일곱 번에서 열 번 정도 검사를 진행을 하고 있는 생각보다 흔한 검사 중에 하나입니다.
어, 신장 조직 검사가 열 번 정도면 그렇게 또 안 하는 검사는 아니네요. 어떤 경우에 이렇게 신장 조직 검사를 하죠?
보통은 단백뇨, 혈뇨가 있으신 분들인데 단백 혈뇨가 많으신 분들한테 병리학적 진단이 필요한 경우 시행하게 됩니다. 말 그대로 신장 조직 검사라는 것은 신장을 떼는 이런 행위를 하는 검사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병리학적 어떤 사구체라든가 또는 세뇨관에 이상이 있는지를 확실하게 보기 위해서 시행하는 검사가 되겠습니다.
아, 신장 조직 검사는 암이 아니더라도 원인을 알기 위해서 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질환에서 하는지 조금 설명을 해 주실 수 있을까요?
다양한 원인으로 이제 진행이 됩니다. 이제 가장 흔하게 조직 검사를 하시게 되는 원인이 혈뇨, 단백뇨가 주증상으로 나타나는 사구체 신염이 있으시고요. 급성 신부전 같은 경우도 원인이 불명확한 경우에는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서 신장 조직 검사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또는 이제 신장 이식을 하시는 분들에서 이제 거부 반응이 있다든지 현재 상태가 어떤지 확인하기 위해서 신장 이식을 하시는 분들도 조직 검사를 하게 되고요. 또 하나는 혈뇨나 단백뇨가 심하진 않지만 근데 신검이 필요해서 정확한 진단이 요하는 이제 젊은 환자분들이 이제 많이 조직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주로 사구체 신염에서 하지만 다양한 경우에서 조직 검사를 하게 되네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딱 어떤 기준이 있나요?
구체적으로는 이제 보통 일반적인 단백뇨를 기준으로 검사를 많이 진행을 하시게 됩니다. 천 밀리그램에서 이천 밀리그램 정도의 단백뇨가 나오시는 경우에 일반적인 조직검사의 적응증에 해당을 하시게 되지만 꼭 그거 외에도 다른 원인들이 있기 때문에 환자 상태에 맞춰서 검사는 진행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쌤, 그러면 검사에 걸리는 시간도 궁금하거든요. 검사에 걸리는 시간은 얼마나 걸리죠?
어, 솔직히 검사하는 시간은 굉장히 짧습니다. 보통 한 십오 분 정도면 생검하는 시간은 십오 분 정도면 짧지만 그 전에 준비하는 시간이 좀 깁니다. 그래서 당일날 하진 않고 보통 그 전날 입원하셔서 환자 상태에 대해서 저희가 혈압이라든지 이런 체크한 다음에 이제 그 다음날 조직 검사를 시행하게 되고요. 하고 나서 바로 퇴원하시진 않고 혈종이라든지 출혈이 있는지 또는 통증이 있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날 퇴원하시게 되기 때문에 보통 이 박 삼 일 정도 걸리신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아, 검사하는 시간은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로 짧지만 그 전에 준비하는 과정이라든지 또 하고 나서 합병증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지켜보는 그런 기간 때문에 꼭 입원을 해야 되군요. 그럼 입원 안 하고 할 수 있는 방법 같은 건 없나요?
이전에는 입원 안 하고 하는 경우도 있었다고는 합니다. 그래서 외래에서 조직검사를 하고 이제 퇴원한 경우도 있지만 이제 그런 경우는 이제 출혈이라든가 위험성에 대해서 좀 더 면밀히 관찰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입원을 하는 경우가 좋겠.
예, 대부분 안전하게 입원하시는 게 더 안전합니다.
좀 민감한 문제이긴 한데요. 쌤, 그 입원비를 조금 알려주실 수 있나요? <laughs>
병원마다 이제 검사 방식이나 이제 그런 부분에서 좀 세부적인 내용 차이가 있을 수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팔십에서 백만 원 정도 소요가 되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여러 가지 현미경들 검사나 특수 검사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비용이 조금 소모가 되는 편입니다.
그럼 선생님 구체적으로 조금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는 매우 간단하긴 합니다. 저희가 국소마취만 하게 됩니다. 보통 등 뒤로 들어가게 되고요. 등 뒤로 들어갈 때 그 바늘이 들어가는 부분에 저희가 마취제를 한 다음에 이제 바늘을 넣게 됩니다. 우리가 숨을 쉬게 되면 콩팥은 위아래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조직 검사를 하는 순간에서는 숨을 참으세요 또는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참으세요 라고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런 과정만 이, 삼 회 정도 반복을 하게 되면 초음파를 보면서 정확하게 콩팥에 있는 위치에서 조직 검사를 하게 되는데, 저희가 사용하는 이런 조직검사 기구가 우리가 건 바이옵시라 해서 이렇게 총처럼 생겼습니다. 땅 소리가 나면 아, 조직검사가 됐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 것 같습니다.
환자분들이 깜짝 놀랄 것 같아요. 땅 소리에. 그렇지 않나요?
저희가 검사를 시작하기 전에 미리 이제 예행 연습처럼 환자분께 소리를 한번 들려드리고 검사 중에 놀리지 마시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진행을 합니다.
그럼 이제 조직 검사를 이렇게 딱 떼어내잖아요. 아까침에 뭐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땅땅 해가지고 떼어낸다고 했는데, 그러면 떼어내면 다 조직이 이렇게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제일 안 좋은 경우긴 한데, 이제 저희가 아무리 초음파로 이제 위치를 확인하려고 이제 조직을 얻어내지만 저희가 원하는 만큼 사구체 조직들이 안 얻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어쩔 수 없이 재조직 검사를 다시 시행을 하시게 되고요. 이런 경우가 일 년에 일, 이 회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까침에 또 조직을 떼어낸다고 했는데, 조직을 떼어내면은 그 떼어낸 자리에서 출혈이 피가 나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출혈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하지만 대부분은 출혈이 좀 있더라도 시간이 지나면 대부분 출혈을 멈추게 됩니다. 하지만 그 출혈이 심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좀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과정을 설명해 주실 때 이렇게 누워서 있으면 콩팥이 이렇게 등 쪽에 있기 때문에 총을 쏜다고 했잖아요. 임신하신 분 같은 경우에는 좀 눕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면 임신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직검사를 못 하는 건가요?
맞습니다. 임신하는 시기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보통 임신 일 분기 때는 배가 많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때는 엎드린 상태에서 시행하실 수가 있지만, 임신이 좀 더 진행이 되셔서 배가 많이 나오게 되면 엎드리기 힘들고 또 태아한테도 영향을 줄 수 있어서 보통 이 분기, 삼 분기 때는 조직검사는 하기는 힘듭니다.
꼭 조직검사가 필요하지만 또 못하는 경우도 있을 것 같거든요. 어떤 경우에 조직검사를 못하는 경우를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일단 가장 대표적인 흔한 원인 중에 하나가 이제 콩팥이 한 개만 있는 경우가 대표적인 해당이 되시겠고요. 근데 절대적인 금기는 아닙니다. 저희가 신장 이식을 하신 분도 조직 검사를 하는 것처럼 콩팥이 한 개라고 해서 절대 못하는 건 아니지만 출혈이나 여러 합병증으로 인해서 남아있는 콩팥 기능이 소실됐을 경우 환자분이 투석을 해야 되거나 하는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에 급한 경우가 아니면 대부분은 잘 시행은 하지는 않고요. 그리고 뭐 기타 수신증이 있거나 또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 경우에는 저희가 검사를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충을 하자면 일단 협조가 잘 돼야 됩니다. 숨을 멈추시거나 이런 걸 잘 하셔야 되는데 협조가 되지 않으신 분들은 합병증의 위험성이, 출혈 위험성이 크기 때문에 할 수가 없고요. 또 하나의 경우는 혈압이 조절 안 되는 경우, 혈압이 뭐 백팔십, 이백 같은 경우에서는 조직검사 하고 나서 출혈 같은 게 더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감염이 있는 경우, 즉 콩팥에 염증이 있는 상태에서 조직검사 하게 되면 그 염증이 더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염증 있는 경우는 시행하진 않고 염증 치료를 한 다음에 조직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 뚱뚱한 사람들은 어떤가요? 너무 뚱뚱해가지고 이게 지방, 피하 지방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바늘을 넣는다고 했는데 바늘이 안 들어가거나 안 보일 것 같은데.
예, 실제로 이제 백이십 킬로그램 정도 되셨던 환자분이 피하지방이 너무 두꺼우셔서 보통 쓰는 그 바늘 길이가 한 이십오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그거보다 더 두꺼워서 이제 조직까지 안 들어가는 경우는 제한이 되기도 합니다.
출혈에 대해서 주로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 외에는 걱정을 안 해도 되는 건가요? 출혈 말고는?
출혈 말고 합병증이 몇 가지 더 있는데요. 일단은 통증입니다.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 하나가 통증이거든요. 그래서 조직검사를 하면 아프지 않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근데 보통은 저희가 들어갈 때 근육을 뚫고 콩팥이 싸고 있는 캡슐이 있는데 거기는 신경이 많이 분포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통증은 있을 수가 있지만 보통은 하루 정도 지나면 대부분 다 괜찮다고는 하십니다. 출혈을 멈추기 위해서 저희가 끝나고 나서 이렇게 모리주머니를 대고 누워 계시는데요. 그것 때문에 허리 통증을 <laughs> 많이 호소하시는 분들이 가끔씩 계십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가장 흔한 합병증이 통증이었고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출혈이 잘 안 멈추시는 경우가 또 흔하게 생기는 합병증입니다. 이제 그리고 저희가 이제 무균적으로 소독을 아주 철저하게 하고 들어가지만 어쨌든 간에 외부 물질이 들어갔다 나오는 거기 때문에 아주 드물긴 하지만 감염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통증을 참기가 어렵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그러면 이제 어린애들 같은 경우는 정말 통증을 잘 못 참잖아요. 어린애들도 이런 신장 조직 검사를 하는 경우가 있긴 한가요?
네, 맞습니다. 어린이들도 필요한 조직검사를 하고 있고요. 이제 어린이들 같은 경우는 마취 강도를 좀 높인 상태에서 네, 좀 하기도 하고 여러 협조가 좀 필요합니다.
그럼 나이 제한은 없는 건가요? 예를 들어서 너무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뭐 안 한다 뭐 이런 거는 없나요?
원칙적으로 나이에 대한 금기 자체는 없습니다. 다만 이제 저희가 조직 검사를 하는 이유가 치료 목표를 설정을 하고 치료를 들어가기 위해서 하는 건데, 너무 고령에서는 치료 이득보다는 오히려 치료했을 때 합병증의 발생 위험성이 높아서 치료 이득이 낮을 것이라고 판단되는 경우는 저희가 조직 검사를 시행하지 않고 보존적 치료를 진행하게 됩니다.
조직 검사는 주로 원인을 찾기 위해서 하는 검사이기 때문에 원인을 찾아도 치료 이득이 별로 많을 것 같지 않은 나이 드신 분들은 굳이 할 필요가 없다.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네요.
더 추가하자면 이제 원인도 찾기도 하지만 이제 치료 방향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구체 신염이 내릴 때 면역 억제제를 사용하게 되는데 그런 걸 사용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이 필요한데, 노령이신 분들은 그 약 자체가 어차피 좀 여러 가지 감염이나 면역을 떨어뜨리는 질환이기 때문에 사용이 힘들다면 이제 치료 방향의 결정에 있어서 많은 이득을 줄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환자에 대해서 진단을 받고 나서 예후에 대해서 평가할 수가 있는데, 너무 고령이신 분들은 더 예후 평가하기도 이렇게 큰 이득이 없다면 위험성과 어느 이득을 비교해서 시행하지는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조직 검사는 원인을 찾거나 아니면 치료의 예후를 결정하기 위해서 한다고 했는데, 그러면 한 번만 하면 되는 건가요? 아니면 또 필요한 경우가 있나요?
보통 일반적으로 진단이 명확하게 나오는 경우는 한 번만 진행을 하게 되는데, 치료의 반응이 좋지가 않아서 다른 원인을 배제할 수가 없는 경우는 다시 원인을 확인하기 위해서 재조직 검사를 하는 경우도 있고, 신장 이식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거부 반응을 확인하기 위해서 여러 번 반복해서 검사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본인이 약을 먹고 있는데 신장 조직 검사 할 때 이 약을 끊어야 되는 건지 아니면 계속 먹어도 되는 건지 이런 것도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모든 검사할 때는 먹고 계신 약에 대해서 항상 약 복용량을 확인을 합니다. 조직검사는 출혈 위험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가 먹고 있는 항혈소판제, 아스피린이라든가 와파린제제, 그리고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제 같은 경우는 출혈 소인이 날 수가 있는 약들이기 때문에 미리 그 약들에 대해서 의사 선생님과 상의를 하시고 이 약을 끊어도 되는지를 평가하신 다음에 조직검사를 하시는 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면 이제 출혈이 다 완벽하게 멈췄어요. 다음날 퇴원을 했다고 했는데 언제까지? 그러니까 퇴원하고 나서 언제까지 좀 지켜봐야 되는지, 아니면 퇴원하고 나서 뭐 바로 운동도 가능하고 괜찮은 것인지 좀 궁금하거든요.
이제 저희가 환자분께 설명을 드릴 때 이제 조직 검사라고 하는 것이 결국 생살을 뜯어내는 거기 때문에 그쪽 부분에 지혈이 되고 피딱지가 생기게 됩니다. 무리한 활동을 하시거나 복압을 올리는 활동을 할 경우는 그 부분에서 다시 출혈이 생길 수가 있어서 일반적으로는 이 주 정도 안정적인 생활을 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무리한 운동이라든지 무거운 짐을 드는 행동 등은 가급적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갑자기 통증이 다시 생기거나 또는 출혈이 있거나 이러면 병원에 바로 와야 되는 거죠?
통증이 계속 아프시거나 또는 혈뇨가 빨갛게 나오시거나 혈압이 조절되지 않으시거나 또 열이 나시거나 그러신 분들은 반드시 병원에 전화하셔서 합병증 내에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신장 조직 검사가 지금 꼭 필요한 검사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러면 빨리 진단을 해서 드라마틱하게 치료를 해서 효과를 본 그런 경험이 있으면 조금 공유를 해주셨으면 킹콩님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젊은 남자분이셨습니다. 한 삼십칠 세, 팔 세 남자분이셨는데 단백뇨가 있어서 이제 저희 병원에 계속 오고 계셨습니다. 단백뇨가 중등도로 나오신 상태에서 저희가 이제 치료를 위해서 약을 좀 드렸었는데, 어머님이 콩팥이 안 좋다는 경험을 하셔가지고 가족력에 대해서 저희가 좀 의심을 했습니다. 그때 조직검사를 했었는데 조직검사에서 희귀질환인 파브리병이 진단되신 경우가 있어서 현재 이제 파브리 치료를 잘 받고 있어서 그런 경우가 조직검사를 해서 알 수 있었던 굉장히 좀 저로 보면은 안도의 환자로서도 다행인 경우가 될 것 같습니다.
단백뇨가 나오면 흔히 사구체 신염으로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희귀병인 파브리병도 진단을 할 수가 있는 거군요. 어, 조직검사가 왜 중요한지를 설명해주는 그런 증례인 것 같습니다. 선생님 또
스물네 살 여자 환자였었는데 사실 스물네 살이면 콩팥 기능도 정상이고 특별한 기저질환이 없었는데 몸이 자꾸 부은다고 해서 이제 병원으로 내원을 했었습니다. 내원 당시에 이제 콩팥 크레아틴 수치가 육 점대 정도까지 올라가 있어서 조직검사를 시행을 했고, 이제 조직검사에서 미세변화형 신병증으로 이제 검사가 나왔었습니다. 근데 이제 너무 콩팥 수치가 나빠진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투석을 매대 시행을 하고 치료가 다행히 효과 반응이 좋으신 분이어서 치료 후에 현재는 완전히 관해가 돼서 정상적인 콩팥 기능을 회복을 한 케이스가 있습니다.
젊은 분이 계속 투석을 할 수도 있었는데 신장 조직 검사를 해서 정확하게 진단을 하고 또 정확한 때에 면역 억제 치료가 들어가서 투석도 없이 정상 콩팥 기능을 유지를 할 수가 있군요. 신장 조직 검사가 왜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그런 증례였었네요. 네, 오늘 두 분 교수님 신장 조직 검사에 대해서 궁금증을 많이 해결해 주셨는데 아마 못다한 얘기가 좀 있으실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우리 킹콩님들께 하시고 싶은 얘기.
신장 조직 검사하면 많이들 두려워하십니다. 조직 이런 것 자체가 상당히 생소한 단어고 상당히 침습적인 검사 방법이기 때문에 많이 주저를 하시지만, 조직 검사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정확한 진단을 할 수도 있고 또는 치료 방향 결정할 수도 있고 이에 대해서 평가할 수 있는 아주 필요한 검사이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이 잘 상의를 해서 검사 꼭 필요하다면 적극적으로 받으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담당 의사 선생님과 잘 상의하셔서 검사를 잘 받고 치료를 잘 받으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신장 조직 검사는 꼭 필요한 검사라고 두 분 교수님께서 강조를 해주셨습니다. 다만 출혈이라든지 여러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담당 의사 선생님과 잘 상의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내 신장이 콩팥콩팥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